그거 할까? 우리가 득템했네. 아, 뭐. 여기네, 여기. 탱탱! 오늘은 비양도 들어갈 거야. 오랜만에 배 타고 섬에 들어가자. 우리가 섬에 살지만 또 섬에 가는 거야. 섬섬이야, 섬섬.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나? 이게 배가 두 대예요. 이게 정각에 나가는 배랑 이십 분에 나가는 배가 있는데 맨날, 아, 항상 팔천 원이에요?
자, 예, 같이 아, 마지막 배는 오천 원.
아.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부족하시면 전화 한번 주세요.
아, 네네. 와, 고깃배들 많네. 비양도 배 타기 전에 먼저 산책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밖에 여기서는 뒤쪽에서는 케이지 안 와도 된대. 타.
하는 게 아니야.
얘는, 얘는 타는 게 마음이 편하대. 나오고 싶으면 나와라. <laughs> 구경한다. 여기가 어딘고. 탱이 케이지 들어갈 거야?
들어가 있어.
탱이 들어가. 들어가 그러면. 들어가. 아, 들어가겠대. 무서운가 봐.
조금이 탈출하겠는데? 조금이 탈출하겠다, 안 돼.
쪼꼬미 들어갈 거야? 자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탱이가 들어가서 당황했어. 어떻게 할 거야, 쪼꼬미? 쪼꼬미 케이지 켜줘? 들어가겠대. 아, 들어가, 들어가, 쪼꼬미. 여우도 들어갈 거야. 아니야, <laughs> 여우야. 서로 들어가. 여우는 좁아서 안 돼. 나와야 돼.
어, 이거 여우한테 안 맞는 거야.
어, 여우한테, 여우한테 작은 거야. <laughs> 어떡해. 여우가 놀라서 화들짝 들어가 버렸네. 이 엔진 소리에 깜짝 놀랬나 봐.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네들이 너무 배를 오랜만에 탄다. 이게 주기적으로 좀 태워줘야겠는데.
조금이 여기.
아니, 아니, 여우가 거기 들어가야지. 여기 너무 좁잖아. 들어간다. 쑥 들어간다. 거기 있다.
야, 조금이 여기. 조금이 여기.
쪼꼬미는 여기. 아,
아이, 기다려봐. 쫄보들이야, 쫄보들.
<laughs> 쫄보들이야. 자, 출발하자. 와, 출발한다. 오. 뭐 작업하고 계셔. 탱이는 아주 잘 있고, 우리 여우도 아주 잘 있어요. 우리, 우리 삐약이만 아주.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 타서 무서워? 곰이가 배 타서 무서운가 봐.
아,
무서워하지 마. 그래.
몇 킬로예요, 이거?
난 처음이야. 한 칠 기다려.
비양인가 봐. 귀엽다. 자, 자, 너희들 일로 가자. 해안 한 바퀴 돌자. 탱이 저기서 <laughs> 뭐 하는 거야?
비양이 표정이 쟤네들은 왜 저래? 이상한 애들이야 하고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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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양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 비양이가 자기가 찍은 사람 투어해준대. 어. 우리를 찍었는데 우리가 거부했어.
어. 자기야 요즘 데려가. 나 너무 힘들어.
어. 우와. 나 여기 보면 뿔소라에다가 색칠을 해놨어. 일로 내려갈 수 있나 봐. 뿔소라 무덤인데 여기?
어.
가다 힘들면 물 좀 먹고. 어, 저기가 거기야. 원래 카페가 강아지 동반되는 카페야. 어때? 한 잔 먹고 시작할까?
고향 있다, 고향.
아, 진짜?
자기 자전거 타고. 나 자전거 탈래. 걔 할래 저거.
아, 먹고 가자. 나 너무 목말라서. 그냥 한, 일단 한 잔만 먼저 먹고 다음에 또 오자.
네, 한마동 얘기 하나 하고요.
나사래 이름이.
건데 갔다 와서 하나 더.
먹고 가길 잘했다. 물 마셔라. 탱이 물 안 마신대. 자, 물도 마셨으니까 출발해보자. 오늘 운동 많이 하는 날이야.
벌써 힘들어.
저걸 벌써 힘들으면 어떡해. 쪼꼬미야, 벌써 안 걸으면 어떡해.
안 걷겠대.
앞에 또 개 있나? 저 집 강아지인 줄. 여우 주인을 바꿨는데. <laughs> 같이 간다. 못 살아, 여우야. 천천히 가. 쪼꼬미 아빠가 업어줬어? 쪼꼬미 진짜 걷기가 싫은가 봐. 제가 코끼리 바위 같아. 약간 코끼리 느낌이 나. 여기, 여기다 봐요, 코끼리야. 이 이제 코가 보이네. 뒤에 숨을. 아유, 코끼리 바위. 비양도의 상징이지요. 우리 여우 물 돌진! 여우 마음에 든대. 참, 빨리 가자, 탱이.
탱이는 안 가겠다는 강한 의지.
아, 탱이 봐. 만족했대.
이 만족스러웠어?
어, 오늘 만족스러운 산책이었다. 탱이 인정 산책 코스. 여기가 올레길 몇 번인고?
어, 그거 겁나 무서워.
지나가자, 지나가자.
지나가자. 오. 비양이야, 거기 있어. 안 오잖아, 봐봐. 야, 왜 따라오는 거야? 오지 마.
따라와 줄래?
그만 와줄래? 우리, 우리 이제 밥 먹을 거거든.
날 좋아해.
우왕. 이게, 이게 라면이지? 라면 뿌니까 라면부터 먹자. 아, 진짜 맛있네. 네. <laughs> 아니야, 지나가게 냅둬. 뉴뉴, 뉴뉴. 아이고, 착하다. 자, 도망가, 빨리. 도망가라. 아니야, 비양이야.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니니니니니니니. 니니니니. 니니니. 기다려, 여기서. 옳지, 옳지. 넌 여기서 기다려. 아유, 일어날 거야, 막. 아유, 착해라, 아유, 착해라. 기다려. 우리 갈게. 안녕. 잘 살아. 안 와? 어디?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여. 저기도 있고.
아, 있긴 있네. 오, 있네.
많아. 콧물 나오잖아.
배가 들어오고 있다. 오, 사람 엄청 많아, 저기야. 이제 배 타고 가자, 얘들아. 아, 탱이야. <laughs> 애교 부리, 애교 부리고 있는 거야, 지금.
왜 계속 돌려? 왜 묶어놨어? <laughs> 딱 묶어놨어.
<laughs> 여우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